이번 주말에는 장마 소식이 있겠는데요.
엄만 약속 꼭 지켜. 장마 오면 엄마도 오잖아.
세상을 떠났던 수아가 거짓말처럼 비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누구니?
하지만 수아는 지난 사랑의 역사를 까맣게 잊어버렸죠.
얘기 좀 해줘요. 어떻게 된 건지.
우린 고등학교 때 처음 만났고 삼 년 내내 같은 반이었어.
그렇게 우진의 기억에서 다시 시작된 두 번째 첫사랑. 오래전에 느꼈던 설렘 그대로 서로는 다시 사랑에 빠졌습니다. 비와 함께 찾아온 사랑의 기적, 일생에 단 한 사람만을 사랑한 풋풋하고 애틋한 연인의 이야기. 지금 비처럼 촉촉한 감성 영화 한 편이 당신의 심장을 두드립니다.
기다려주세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딱 한 번이라도 널 다시 볼 수 있다면.
세상을 떠난 연인이 어느 순간 거짓말처럼 눈앞에 나타난다면 우리는 또다시 사랑에 빠질 수 있을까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는 다시 만날 수 없는 운명 속에서 기적처럼 재회한 두 남녀, 우진과 수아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약속대로 비와 함께 돌아왔지만 모든 기억을 잃어버린 수아는
기억은 안 나지만 궁금해서요. 나도 그쪽이 좋아서 결혼한 거 맞죠?
우진의 기억을 더듬어 지난 사랑의 공백을 채워나갑니다. 이때부터 영화는 과거와 현재를 교차하며 전개되는데요. 우진의 기억으로 쓰인 사랑 이야기는 사실 수아가 잃어버린 기억 속엔 없거나 다른 페이지.
나 정우진이라고 기억은 못하겠지만.
그렇기에 새로운 고백처럼 전달되는 그의 이야기는 그녀의 기억을 온전히 복원시킬 수 없었지만 멈춰버린 심장을 뛰게 만들었죠. 마침표가 찍힌 연애소설의 인상적인 구절을 곱씹듯 오래전 사랑 이야기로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우진과 수아의 사랑스러운 모습은 커플 관객들에게는 기분 좋은 달콤함으로, 썸남 썸녀 관객들에게는 묘한 설렘으로 다가옵니다.
드디어 우진이의 손을 잡았다. 너무 따뜻했다.
사랑하고 싶어지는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의 가장 큰 매력은 판타지한 설정에 적절히 밸런스를 맞추는 아기자기한 에피소드에 있습니다. 우진과 수아 사이의 설렘, 그 사랑의 긴장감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간간이 삽입된 코믹한 에피소드는 극에 활기를 더하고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올게.
후반부 더 깊어진 감성을 완성하는 바탕이 되죠.
지금 만나러 갑니다에는 우리가 사랑했던 감성 영화의 향수가 가득합니다. 십 대의 우진과 수아가 체육시간에 짝을 이뤄 포크댄스를 추는 장면에선 영화 클래식의 이 장면이, 이십 대가 된 두 인물이 설레는 감정을 숨기지 못한 채 서툰 연애를 시작하는 장면은 영화 건축학개론을 연상시키죠. 여기에 납득이 못지않은 매력을 지닌 오지라퍼 홍구는 이 영화에 놓칠 수 없는 빅재미. 시대를 대표하는 두 감성 영화를 재밌게 보신 관객이라면 지금 만나러 갑니다 역시 후회 없는 작품으로 기억할 것입니다. 매작품 섬세한 감정 연기로 인상적인 로맨스 필모그래피를 완성한 손예진은 이번 영화에서 또 다른 첫사랑의 얼굴로 남성 관객들의 연애 세포를 자극하는데요.
엄마? 내가 네 엄마야?
잃어버린 기억 때문에 낯선 곳에서 더 낯선 우진을 만나 서먹하고 어색했던 수아부터 조금씩 사랑에 빠져가는 수아, 이별의 순간을 앞두고 있는 애절한 수아의 모습까지 그녀는 매장면 디테일한 감정 연기를 선보이며 감성 퀸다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그동안 강렬한 느낌의 역할을 주로 연기했던 소지섭은 이번 영화에서 일생에 단 한 여자, 수아만을 사랑하는 우진 역을 맡아 진한 순애보 감성을 전하는데요. 특히 후반에 다다를수록 무르익는 그의 애절한 감정 연기는 여성 관객들의 마음을 훔치기 충분하죠. 탄탄한 연기 내공으로 빚어낸 두 배우의 케미는 실제 연인의 모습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자연스러워 스크린을 핑크빛으로 물들입니다.
사랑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냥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그게 사랑이 아닐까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수채화를 보는 것처럼 촉촉하고 따스한 영상미, 육십 인조 오케스트라의 연주로 완성된 아름다운 음악, 영화를 더 풍성하게 만든 조연 배우들의 활약과 특급 카메오의 반전 출연까지 다채로운 볼거리는 관객들이 지금 만나러 갑니다를 지금 만나러 가야 하는 필람 포인트랄까요? 올봄 최고의 데이트 무비 지금 만나러 갑니다는 삼월 십사일 화이트데이의 관객들을 만납니다. 지금까지 리드무비였습니다.